뭐 여기든 여기든 넘어와야 되거든요. 이때 차가 3선을 달라붙는 수가 있어요. 자, 귀마 선수로 갑니다. 정형포진 갑니다. 자, 이번엔 좀 아니야. 강공으로 갈게요. 병을 걸면 진마 진출 상이 나오나요? 이분 차 들고 이거 들었던 것 같은데. 제가 그래서 항상 이거 제대로 두시네요. 이제 너 나오지 마 해놓고 한 칸입니까 두 칸입니까 띄워놓고 다음 셈포가 차를 씌우고 좌변줄 열어서 차기를 확보하겠소. 한번 씌워보고 상위병 치면 포가 차를 씌우면 또 오네 여기. 이러면 차가 우변을 와야 됩니다. 아니면 상위 병 치고 차가 병 치니까 우변을 오든 3주를 오든 와야 되거든요. 근데 3줄 오면 이게 포가 또 세 번째 주 가서 묶어버리니까 분명히, 분명히 우변을 올 겁니다. 세 번째 줄 오면은 일단 넘깁니다. 다음 수에 상위 병 칠 수 있죠. 열어갈 수 있죠. 자, 못 잡으니까 냅둬. 그냥 차길 확보. 야, 대처를 하시겠다. 좋아요. 때려. 때려. 다음 수에 밀어. 잡으면 상위 병타 선장군 치고 우변병을 잡죠. 안 잡으면 또 밀어. 숨 쉴 박자를 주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어서오세요. 이게 안 잡을 수 없고 잡아도 하나 더 죽고 안 잡아도 하나가 더 죽습니다. 보세요. 이게 병이조를 잡잖아요. 그럼 상위 병타 장군을 치는데 그 다음에 살을 들든 뭐 차가 오든 궁이 올라오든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차가 병 잡는 수가 있고 차가 한 칸 들어서서 이 한 포를 겨냥할 수가 있어요. 그런 수가 있습니다. 아, 글쎄요. 이것은 조금 문제가 있어요. 왜 문제가 있느냐? 상위병을 치면 병이상을 잡고 조리병을 치면서 이 포를 걸면 포를 한 요 정도 뭐 여기든 여기든 넘어와야 되거든요. 이때 차가 3선을 달라붙는 수가 있어요. 그렇죠? 또는 조리병을 잡아도 되긴 합니다. 되긴 해요. 아, 조리병을 잡는 게 좀 더 좋겠나? 아니야. 상위병을 때려야 돼요.
이게 상이 병을 쳐야지만 좋아요. 이게 병이 죽으니까 안 잡을 수 없죠. 지금 3선을 붙을 수 있어. 3선 붙으면 이제 뭐 차가 빠지면 조리 병 잡을 수 있거든요. 그때 차가 올라설 수도 있겠지만 먼저 3선을 붙어줘야 돼. 그래야지만 응? 포가 이탈하면 면포가 죽으니까 한 차가 올라서거나 빠져서 지킨다면 그때 조리병을 잡으면 한 포가 이탈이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렇죠? 차가 옆으로 빠진다. 조리병을 잡는다. 포가 위로 넘는다. 그럼 차가 포 먹고 돌진하면은 상위 차를 잡을 때 상위 병타, 상장, 포장, 양수, 겸장, 외통수. 그래서 뭘 두어도 지금은 피해가 포 하나는 이미 죽어 있다라고 봐야 돼요. 그렇죠. 지키면 이제 잡아요. 넘으면은 돌진이에요, 바로. 그럼 이 포가 결국 죽었다라는 거죠. 자, 이러면은 그냥 기물 정리하는 거예요. 뭘로 잡아야 돼? 뭘로 잡아야 돼? 일단 장군 한번 칠까요? 궁이 돕니다. 병이상을 잡으면, 아, 병이상을 잡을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어요. 차가 붙어야죠. 그럼 일단 당겨. 다음 수엔 차가 바닥을 갈 수도, 아, 그냥 차로 잡을 걸 그랬나 보다. 기물 정리할 걸 그랬나 보다. 자, 하나씩 하나씩 먹고 갈게요. 병을 옆으로 쓰세요. 장을 부르면서 빨리 하포하지 마세요. 하포하지 마시고 그 다음 마진출. 한 박자, 다음 수엔 두 박자 떠서 병을 걸고 간접적으로 한 포 겨냥합니다. 병을 주세요. 매너, 매너, 매너. 이러면 마가 죽었죠. 귀마 선수로 가볼게요. 졸 쓸어서 병차, 꼼짝마 진출. 반드시 반대쪽 진마가 진출하고 신포진 가야 됩니다. 신포진 둬야지만 급장기에서 여러분들이 상대를 응징하면서 급수가 상승될 수 있습니다. 사랑 한번 들어볼게요. 양사등 가볼게요. 가볼까? 깨? 가볼까? 상까지 진출해서 양찻길 뚫어놓고 이것은 볼까요? 자, 이거 막을 수 있나? 자, 가면 죽습니다. 그렇죠. 올라와 줘야 되고, 그럼 조를 먼저 밀어. 그리고 가겠소. 상멱을 튀어놓고 가겠소란 뜻. 그럼 한 차가 상 달라고 올 수 있죠. 진마위 졸 띄웁니다. 차가 상을 잡나? 막아 나간다. 야, 이렇게 꽂는 수가 있네.
그러네. 잡나요? 안 잡았어? 그럼 병인 하나 주세요. 깔끔하게 2점 잡으면서 역전을 시켜야죠. 양조리에 올라간 게 학익진 포진이죠. 양사등 장기와 학익진 포진 꼭 같이 써주시면 좋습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이런 장면 많이 나옵니다. 어차피 죽어 있으니까 슬로우. 일단 한 차를 걸고 상 잡으면 지금처럼 막아나가면 차가 죽죠. 포가조를 칠 수 있는데 여기서 강공을 갈 수도 있긴 있습니다. 여기 졸? 아니, 이런 거 살려서 뭐해요. 장기 왕 잡는 게임인데. 이게 먹고 돌아가는 그 박자를 이용하는 거예요. 잡으면 상 안 잡습니다. 중앙상이 병 때리면서 양득합니다. 그래야지만 귀상이 나중에 이런 데 떠서 외통수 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얘를 살릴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살릴 이유가 없어. 때려. 얘도 안 잡아. 왕 잡으러 가야 돼요. 병이상을 안 잡으면 이제 귀상 장군의 상마대가 되잖아요. 그리고 포화상 때릴 수도 있겠죠. 다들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잡으면 잡고, 이제는 이게 다음 수는 이렇게 포가 3선을 내려가면 아이고, 아이고 실수. 장군의 외통수. 지금 마가 상 때리는 것도 남아있죠. 마가 상 치면 여기도 좋네. 이마장도 좋네요. 자, 어떻게 갖다 꽂아야죠. 그럼 이제 상장의 외통수니까 이게 살을 위로 띄워야 되거든요. 그래야 궁이 가운데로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거 아니면 막을 수 있는 수가 이건 없다라고 봐야 돼요. 거의 이거 하나밖에 없죠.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상장군을 부른다면은 이게 궁이 들어간다는 소리잖아. 그렇기 때문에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포가 2선을 가면은 차가 쭉 오겠죠. 상장군 안 맞으려고. 자, 저희 선택은요, 말을 잡겠습니다. 이러면 다음 수 상장의 외통이니까 절대적으로 와야 된다. 그거거든요. 절대적으로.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이렇게 넘겨서 차를 걸면 안 돼요. 이렇게 걸면은 상이 이렇게 다리를 두 개 놓으면서 한 포장군을 치고 저의 초포가 사망이에요. 언뜻 보면 좋은 것 같지만 상이 막으면서 다리를 두 개를 놔버리죠. 그냥 여기서 깔끔하게 욕심 부리지 않아요. 그냥 얘는 이것만 잡고 그 다음에 뭔 수가 있습니까? 다음 수는 조를 치밀어 올리는 수가 있어요. 치밀어 올리면 한 차가 여기 못 가고 못 가고 못 가니까 결국 가로로 피해야 됩니다. 그때 다시 와. 다시 와서 다시 외통수를 치겠소. 응? 다시 여기 치겠다. 이렇게 수를 노려줘야 돼요. 요 정도 이해되시죠, 여러분? 뭐야? 자, 보세요. 일단은 쫓기. 이건 쫓아야 돼. 먼저 쫓아야 돼요. 이렇게 먼저 쫓아야지만 나중에 상장군을 칠 수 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차가 뭐 여기든 여기든 뭐 어? 아, 가운데로 왔어? 야, 가운데로 오는 수가 있었어? 안 때릴 수 없고 궁이포를 잡을 것이고. 야, 이분 봐라. 지금 안정적으로 두시네요. 잘 두신 거예요. 네. 다리가 하나 되는 순간 이게 면포 죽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상이 들어갔다가 이제 빠져나오면서 한 차를 쫓을 수 있어요. 일단은 차 비켜주세요. 해주고. 어? 에? 아니, 삼시가. <laughs> 아, 이게 포 있었어. 아, 미쳤다. 아, 나 지금 뭐 한 거야? 아, 여기도 죽었네. 상포. 아, 10점 줬네. 10점 주고 포, 상 10점 잡으면 돼요. 아, 그러네. 또이또이네. 실수인 줄 알았는데 이제 포는 못 도망가니까 사과포를 잡으면 조리포를 잡고 차가 피할 때 마가상을 잡으면 나도 상포를 줬지만 상대도 상포가 죽으니까 또이또이였구나. 아이, 깜짝아. <laughs> 마멱을 막았으면은 포로 먹습니다. 실수한 줄 알았어요. 근데 또 밀 수 있으니까 보강해주고. 근데 그 장기를 여기까지 끌고 온 것 자체가 뭐 점수차는 물론 한 7점 나지만 이거 자체가 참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포진이 이만큼 중요한 거예요. 저는 포진에서만 이득 받지 전투에선 큰 이득 못 봤어요.
자, 이제 둘 거 없으니까 그냥 안정적으로 궁도 빼고 넘었다가, 아, 먼저 나왔구나. 한 차가 우변을 차지하지 못하게 일단 아니야. 병 한번 주세요 할까요? 병 한번 주세요. 그 좋아. 병 한번 주세요. 띄우죠. 다리가 하나 둘 세 개 너무 많아. 그러니까 면포를 옆으로 넘겨서, 자 보세요. 요렇게 옆으로 넘기면 여기 귀로 오면 이제 차가 죽으니까 상대는 상이 조를 때릴 겁니다. 여기서 조리상 못 잡아요. 조리상 잡으면 차가 맞아봤을 때 조리차를 못 잡죠. 장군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넘기면은 아마도, 이렇게 넘기면 아마도, 응? 상이 조를 치는데 이때 그냥 궁을 내릴게요. 그럼 왠지 포가 졸까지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기물 정리하려고 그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렇죠. 때리죠. 차가 상 잡으면 차가 말을 잡죠. 그래서 여기서 궁을 트는데 오른쪽 왼쪽 둘 다 틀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트면 이제 포가 졸까지 때리겠소라는 수가 나올 수 있어요. 궁을 틀었을 때. 자, 보세요. 때릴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가 이렇게 칠 수밖에 없어. 이 상은 피하기가 까다롭죠. 그냥 때리면서 이제 이게 기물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뭐 차가 상 잡을 수도 있고 귀포로 못 오죠. 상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한 박자를 딱 상을 잡고 차가 말을 잡으면 차가 포를 잡고 이렇게 기물 정리하겠다. 딱 포 하나가 더 많죠. 이해되시죠? 이런 정리하는 구간이요. 상대가 이거 때리고 때린 거는 정말 최선의 응수를 저는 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아유, 잘 두시는 분이에요, 이분은. 근데 넘어가겠습니다.